LG엔시스가 한국표준협회가 주관하는 한국서비스 대상 시상식에서 2년 연속 정보통신부문 대상을 수상했습니다. 한국서비스 대상은 고객 만족도뿐만 아니라 리더십과 경영성과 등을 평가하는 전반적인 서비스 기업 평가 모델로 어제 리츠칼튼 호텔에서 열린 시상식에서 LG엔시스는 작년에 이어 올해 2년 연속 이상을 수상함으로써 정보통신부문 최고 서비스를 제공하는 기업임을 입증했습니다. LG엔시스는 특히 장애를 사전에 예방하고 장애가 발생하면 신속하게 문제를 해결해주는 proactive 서비스를 통해 고객이 인지하기 전에 점검 서비스를 실시하며 고객 만족을 극대화하고 있다는 데에 높은 평가를 받았습니다. LG엔시스 박계현 사장은 개별 고객들의 요구를 정확하게 파악하고 해결하기 위한 one-to-one 고객 시스템을 강화해 수준 높은 서비스를 제공해 나가겠다고 말했습니다.